지금 여기는 베이징 공항 터미널 3고요. 저번에 어떤 분이 중국 고속기차 리뷰도 한번 해달라고 해서 저도 한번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쉬저우까지 갈 때 고속기차 타고 갈 거기 때문에 한번 살짝 리뷰해 보겠습니다. 베이징 터미널 3에서 쉬저우 가려면 고속기차 타야 되는데, 고속기차역은 난잔이에요. 난잔. 남쪽역, 남부역. 남부역은 난잔이라고 발음을 하죠. 이 공항에서 내리면은 이 위에도 표 사는 곳이 있고요. 이 밖에도 있어요. 예, 여기 보면은 저 10번, 10호 있죠. 10호가 South Railway Station, 저기 난잔이라거든요. 저걸 타야 됩니다. 얼마야? <clears throat> 난잔.
24.
24?
Yeah.
24 RMB라고 하네요. 24 RMB면은 우리 돈으로 모르겠네.
Gate number 10.
에?
Gate number 10.
Number 10.
Yeah.
오케이. 우리 돈으로 잘 모르겠어요. 이 베이징 공항 터미널 3에서 남부역 난잔 가는 이 플랫폼은 저 10번이거든요, 버스가. 근데 이게 여기가 웃긴 게 이 번호가 순서대로 안 돼 있어요. 지금 1, 2, 3 이렇게 돼 있는데 저쪽엔 또 9고, 그리고 이 10번이 또 여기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번도 17번이고. 그래서 제가 작년 11월에 여기 처음에 탔을 때 좀 헷갈렸죠. 그리고 여기서 이게 시간이 터미널 3에서 베이징 South Railway Station 남부역까지 65분 걸린다고 나오네요. 작년에 탔을 때 제가 1시간 10분 걸렸어요. 뭐 시간은 뭐 그래도 거의 정확하게 지킵니다. 첫 버스가 아침 8시 30분, 마지막 버스가 10시 30분이네요. 그리고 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건 시내버스표랑 거의 좀 비슷하게 생겼어요. 참고로 이 공항버스 타는 티켓은 이게 도시마다 좀 달라요. 지금 여기 베이징이랑 청두의 경우에는 이거 표를 사기 전에 저 매표소에서 사고, 그리고 광저우랑 상하이는 버스에 일단 탄 다음에 그때 안내양 아줌마가 와서 수금을 하더라고요. 이게 지역마다 좀 다릅니다. 네, 골든 드래곤이라는 버스를 타고 갑니다. 이 골든 드래곤이 꽤 큰 회사예요. 예, 누구나 할 수 있는 말이죠. <laughs> 그 버스 1위는 아니고요. 제가 알기로 중국 버스 1위 제조사는 킹롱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북경 남역은 여기 이 역 자체에 들어올 때도 그 검사대가 있어요. 보통 검사대 한 번만 하는데 이 북경 남역은 두 번을 지나가야 돼요. 좀 귀찮죠.
예, 여기 2층에 올라와서도 여기 짐 검사대 또 지나가고요. 최대한 빠른 거, 그러니까 지금 12시 40분인데요. 1시 거 타려고 불나게 뛰어왔는데 1시 게 없대네요. 그래서 그 다음 차가 1시 40분인데, 예, 그거를 타기로 했습니다. 이 티켓 가격은 이게 베이징 난에서 쉬저우 동까지 519 RMB예요. 519 RMB, 519 RMB면은 91,000원 정도 돼요. 그러니까 되게 비싼 거죠. 중국 대중교통이 대체로 싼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버스 요금 같은 것도 1 RMB밖에 안 하는데 공항버스도 싸고요. 근데 이 3시간 거리에 고속기차역 1등석 같은 경우에 지금 91,000원이 넘으니까 굉장히 비싼 거죠. 근데 인간적으로 3시간, 아니 2시간 이상 가는 거리는 1등석을 타야 돼요. 2등석은 확실히 좀 불편합니다. 쉬저우 동까지는 보통 기차마다 조금씩 다른데 2시간 55분에서 3시간 10분 그 사이로 걸립니다. 보통 3시간 정도 걸린다고 보면 되죠. 지금 아직 1시간이나 남아갖고 안 뜬 것 같네요. 플랫폼 번호가. 중국에서 기차 탈 때만 느끼는 건데요. 중국 기차역은 공항 같아요. 공항. 그러니까 웬만한 <laughs> 그 조그만 나라의 그 지방 공항보다도 중국 기차역이 훨씬 커요. 여기에 이 맥도날드 말고 이 맥도날드 여기 식당이 있는데 여기 맛 더럽게 없어요. 그리고 중국 기차역, 그 고속기차역 안에는 가게들이 되게 많아요. 꼭 진짜 공항 면세점 같은 분위기가 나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까오티 타는 사람들이 어느 돈이 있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여기 입점돼 있는 가게들도 좀 뭐랄까 좀 고급 브랜드가 많은 것 같아요. 네이처 리퍼블릭이 이게 우리나라 건가요? 이니스프리도 상하이에서 사면 되게 비싸던데. 예전에 그 이니스프리 상하이에 있는 매장 가보니까 우리나라보다 2배 비싸더라고요. 제가 타는 저 G59 닝보행 2시 45분으로 1시간 이상 연기가 됐네요. 아, 저 중국에서 고속기차 타면서 이렇게 1시간 이상 연기된 건 처음이에요. 오늘 정말 토 나오네요. 진짜 사람 많아요. 아, 진이 빠져, 진이 빠져. 아. 중국 고속기차는 다 하얀색인가 봐요. 지금까지 타던 고속기차는 전부 다 하얀색이었어요. 이 고속기차는 실내도 되게 깨끗해요. 화장실도 깨끗하고, 물론 다 깨끗한 건 아니지만, 그리고 고속기차에도 다 이거 뜨거운 물이 있죠. 중국이 와이파이에는, 무료 와이파이는 진짜 인색해도 물에는 진짜 너그럽죠. 어딜 가도 물이 있어요, 기차역에. 왜냐면 중국 사람들이 워낙 차를 많이 마시기 때문에, 거기다가 이 사람들 저 기차에서 사발면도 많이 먹죠. 기차에서 뭐 많이 먹어요, 주로. 많이 먹고, 그리고 도박도 많이 하고요, 2등석에는.
1등석의 시트는 전부 빨간색이고 2등석은 파란색이에요. 그리고 지금 2등석은 보나 마나지만 1등석은 굉장히 여유롭죠. 사람이 없고.
女士们、先生们，欢迎您乘坐和谐号动车组列车，请您注意车次和停靠站，以免乘错列车。
제 자리는 8F인데 Legroom이 엄청나게 엄청나게 넓죠.
女士们、先生们，您 上车后请核对车 票对号 入座，并将随 身携带物 品放置在 行李架上。
진짜 넓어요. 다리 꼬아도 될 정도로. 그리고 등받이 뒤로 젖혀, 그러니까 앞사람이 등받이 뒤로 젖혀도 충분히 공간이 있죠.
放置 时请注意要摆放稳妥，以免 物品坠落砸伤 自己或其他旅客。
그리고 짐 같은 경우 큰 거는 이제 저 뒤에다 놔도 되는데, 웬만한 짐들은 여기 다 여기 이 선반 위에 다 올라갑니다.
大件行李 请摆放在车厢。
그리고 제가 전에 BMW 7 시리즈 리뷰했을 때 중국 기차 1등석만큼 이 시트가 탄탄하다고 그랬는데, 중국 기차 1등석 이 테이블이 노트북을 사용하기 굉장히 좋아요. 여기 딱 지지가 돼갖고 웬만한 비행기보다 더 노트북을 사용하기가 좋더라고요. 기차 타고 좀 있으면은 여기 이 아가씨가 돌아다니면서 요랑 과자랑 음료수, 이거 물은 두 가지 중에 선택할 수 있어요. 이렇게 줍니다. 네, 되게 작지만 뭐 안 주는 거보다 그게 낫죠. 근데 이게 웃기는 게 꼭 베이징에서 쉬저우 올 때는 만 주고, 합비에서 상하이 갈 때는 또 안 주더라고요. 사실 거리는 좀 비슷한데 길이는. 하여튼 이런 걸 나눠줍니다. 근데 이거 꼭 나눠줄 때는 이 아가씨들이 되게 되게 쌀쌀 맞더라고요. 가스렌지도 있네요.
做好下车准备。您下车时从列车运行方向的前部车门下车。
여기가 비즈니스죠.
天津南站就要到了。
비즈니스는 훨씬 좋죠.
Ladies and gentlemen, we are approaching station Tianjin South Station.
이 중국 고속기차가 좀 헷갈리는 게 좌석 등급이 보통 비행기는 그러니까 first 비즈니스 이렇게 이코노미 이렇게 나가잖아요.
Please check your belongings and prepare to get off the train. Please alight from the door of this carriage and let passengers alight first before boarding the train.
근데 중국 고속기차는 비즈니스가 가장 높은 거고, 그 다음에가 first, 그 다음에 1등, 그 다음에 2등석 이렇게 돼요.
We are arriving at station Tianjin South Station.
그래서 좀 약간 좀 헷갈립니다. 제가 예전에 쉬저우에서 닝보 갈 때 이걸 그 표 좌석 등급을 잘 몰라서 이 비즈니스를 산 적이 있거든. 이게 타고 간 적이 있거든요. 아, 돈 아까워 <laughs> 진짜. 참고로 저 비즈니스석에 타면은 도시락도 주더라고요. 되게 맛없는 거. 아, 떠저우라는 도시에도 잠깐 섰습니다. 베이징에서 쉬저우 갈 때 한 5번 정도밖에 안 서는 것 같아요. 네, 방금 쉬저우에 도착했습니다. 한 3시간, 거의 딱 3시간 걸렸네요. 아, 여기 또 지방도시라고 세상에. <laughs> 여기 내려가는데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아니, 에스컬레이터가 없어요. 이거 웬만하면 다 에스컬레이터 있거든요? 여기 에스컬레이터가 없어요, 여기. 참 너무하네.
여기 총평을 해보면은 그 중국 까오티에가 승차감이 되게 좋아요. 제가 독일 이체나 KTX를 많이 타본 건 아니고 오히려 제가 중국에서는 고속기차를 더 많이 타봤는데 독일 이체나 KTX보다 중국 까오티에가 더 승차감이 더 좋아요. 흔들림도 거의 없고, 그리고 이게 그리고 까오티에가 접근성이 좋아갖고 여기서 나가면 또 바로 그냥 저기 버스 정류장이거든요. 뭐 그런 면에서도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